지난 칠월 이십팔 일 손흥민을 비롯한 토트넘 홋스퍼 에프씨 선수단이 프리시즌 투어의 일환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단순한 친선 경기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미드필더 이브 비수마의 놀라운 반응이 전 세계 축구팬들과 언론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그의 발언은 한국의 안전과 서비스 수준에 대한 찬사를 넘어 국제적인 화제로 발전했습니다. 비수마는 한국 방문 직전 프랑스에서 충격적인 사건을 겪었습니다. 프랑스 칸의 오 성급 호텔 앞에서 강도를 만나 최루가스 공격을 받고 고가의 시계를 강탈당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프랑스의 치안 문제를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끌어올렸고 특히 고급 관광지의 안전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비수마와 토트넘 선수들의 한국 방문은 더욱 의미 있는 경험이 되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선수들은 한국의 뛰어난 서비스와 안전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비수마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한국에 오기 전까지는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프랑스에서의 경험 때문에 오 성급 호텔이라고 해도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한국의 호텔에 발을 들이는 순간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말했던 한국은 다르다는 말의 의미를 그제서야 이해할 수 있었죠. 토트넘 선수들이 묵은 서울의 오 성급 호텔은 세계적 수준의 서비스로 유명합니다. 완벽한 영어 구사 능력을 갖춘 직원들, 세심한 웰컴 서비스, 최첨단 보안 시스템 등이 선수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비수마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의 인상에 대해 더 자세히 언급했습니다. 한국은 정말 놀랍습니다. 호텔의 서비스와 시설도 훌륭했지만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도시의 안전한 분위기였습니다. 밤늦은 시간에도 사람들이 거리를 활보하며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 누구의 얼굴에서도 불안한 기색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비수마의 발언은 단순히 한 선수의 감상을 넘어 국제적인 관심사로 부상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의 주요 언론들이 이 소식을 다루기 시작했고 한국의 안전과 서비스 수준에 대한 국제적 인식이 크게 제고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영국의 더 선산지는 토트넘 스타 비수마, 한국의 안전에 감동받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비수마의 경험을 상세히 보도했습니다. 기사는 프랑스에서의 강도 사건과 한국에서의 긍정적 경험을 대조하며 한국의 뛰어난 치안 상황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프랑스 언론들의 반응은 복합적이었습니다. 일부 매체들은 비수마의 발언이 무례하다고 비판했지만 대다수는 이를 계기로 프랑스의 치안 문제를 재점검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르 몽드지는 한국의 안전, 프랑스에 던지는 교훈이라는 제목의 사설을 통해 양국의 치안 시스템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축구선수의 일화를 넘어 국가 이미지와 관광산업에 미치는 영향력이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관광공사에 따르면 비수마의 발언 이후 한국 여행에 대한 국제적 관심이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유럽과 북미 지역에서 한국의 안전과 서비스에 대한 문의가 급증했다고 합니다. 국제 관광 전문가인 존 스미스 교수는 이번 사건의 의의에 대해 다음과 같이 평가했습니다. 유명 축구 선수의 개인적 경험이 한 국가의 이미지에 이토록 큰 영향을 미친 경우는 드뭅니다. 이는 소셜미디어 시대의 영향력을 잘 보여주는 사례이며 동시에 관광산업에서 안전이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사건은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을 앞둔 프랑스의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올림픽 준비 과정에서 치안 문제가 주요 이슈로 떠올랐는데 비수마 사건으로 인해 국제적 우려가 더욱 커진 상황입니다. 프랑스 정부는 이에 대응하여 특별 치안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내무부 장관은 파리 올림픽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도시 전역의 경비를 대폭 강화하고 특히 관광객 밀집 지역의 안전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치가 실효성을 거둘 수 있을지에 대해선 의문의 목소리가 여전히 높습니다. 비수마의 경험은 또한 국제 스포츠 행사의 안전 문제에 대한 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최근 몇 년간 여러 국제대회에서 선수들의 안전이 위협받는 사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이번 사건을 계기로 각국 올림픽위원회 및 정부와 협력하여 선수 안전 가이드라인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의 반응도 주목할 만합니다. 정부와 관련 기관들은 이번 사건을 한국의 소프트 파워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외교부 관계자는 세계적인 축구 스타들의 긍정적 평가는 한국의 국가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선 이번 사건을 과대평가하지 말아야 한다는 신중론도 제기됩니다. 한 사회학자는 일시적인 관심에 안주하지 말고 이를 계기로 우리 사회의 안전과 서비스 수준을 더욱 높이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토트넘 구단 역시 이번 사건의 파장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구단 대변인은 선수들의 한국 경험이 이렇게 큰 반향을 일으킬 줄은 예상하지 못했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문화 교류의 기회를 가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동료들의 반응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면서도 겸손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는 한국의 좋은 면을 동료들이 경험하게 되어 기쁘다면서도 우리나라도 아직 개선해야 할 점이 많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사건은 스포츠를 통한 문화 교류의 중요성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지니는 이러한 교류는 국가 간 이해를 증진시키고 긍정적인 국제관계 형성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관광업계에서는 이번 기회를 적극 활용하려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한 대형 여행사 관계자는 비수마의 경험을 테마로 한 특별 패키지 상품을 준비 중이라며 한국의 안전과 고급 서비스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로 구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호텔업계도 이번 사건의 영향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선수들이 묵었던 호텔 관계자는 선수들의 방문 이후 해외 예약 문의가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한국 호텔 서비스의 우수성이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결과로 해석됩니다. 보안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국의 치안 시스템에 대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한 전문가는 한국의 높은 치안 수준은 첨단 기술과 지역사회 협력이 잘 조화를 이룬 결과라며 씨씨티비와 같은 물리적 보안 장비뿐만 아니라 주민들의 높은 시민의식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제관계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한국의 국제적 위상 제고에 미칠 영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 외교 전문가는 소프트파워의 관점에서 이번 사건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며 안전하고 세련된 국가 이미지는 경제, 문화, 외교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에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편 일부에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한국 사회의 그림자도 돌아봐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 사회학자는 외국인이 체감하는 안전과 실제 한국인들이 느끼는 안전 사이에 괴리가 있을 수 있다며 여성 안전, 케압, 사회적 약자 보호 등의 문제에 대해서도 지속적인 관심과 개선 노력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비수마의 경험은 또한 글로벌 미디어 환경의 변화를 보여주는 사례로도 평가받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산된 그의 발언은 전통적인 미디어의 경계를 넘어 전 세계적인 화제로 발전했습니다. 미디어 전문가들은 이를 인플루언서 외교의 시대로 규정하며 앞으로 이러한 사례가 더욱 늘어날